낚아라! 바다의 무법자!
아, 충치네.
충치요?
밥 먹고 양치질을 안 하면 충치균이 번식해서 이가 썩는단다.
이가 썩는다고?
아, 이가 원. 지구인들은 연약해서 탈이구만.
우리 몸은 마키나시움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떤 산성물질에도 안 녹는데 말이야.
근데 어차피 우리는 이빨도 없지만.
치과 가서 치료받으면 되지 않아?
남의 일이라고 쉽게 말하네. 치과는 엄청 무섭다고.
아, 그래, 난 가본 적이 없어서.
페로로, 아 한번 해볼래?
아...
음, 정말 깨끗하다.
준, 너도 좀 본받아라.
어, 그래, 크레스트. 어? 뭐야?
음, 모우타운 해변 절벽에서 침몰된 이상한 차가 발견됐어.
글로버?
글로버? 글로버가 왜?
크레스트, 넌 거기서 계속 감시해줘.
그럴게.
우린 에드 아저씨한테 연락해보자.
응, 글로버를 봐달라고 해야지.
정신이 좀 들어?
너 바다에 가라앉아 있었어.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이고, 아, 아, 이거 말하자면 길어지는데. 너희 최근 모타운 근처 바다에서 기이한 사고가 연달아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 들어봤어?
사고?
레저보트 전복, 어선 침몰, 대형 크루저 실종. 최근 한 달 사이 잇따라 일어난 사건들이야. 왠지 느낌이 이상해서 조사에 나섰지. 그랬더니 나타난 거야. 마키나 행성에서 바다의 무법자라 불리며 모두가 두려워하던 딥바이트 녀석이.
조스 같은 녀석인가?
그러고 보니 크레스트도 상어처럼 생긴 메탈 카드봇을 봤다고 했었지?
음, 네 번째 메탈 카드의 행방을 찾고 있을 때 똑똑히 봤어.
녀석은 눈앞에 보이는 건 모조리 물어뜯고 있어. 나도 헬멧이 없었다면 즉사했을 거야.
이건 기간트렉스의 머리에 있던 상처와 똑같아.
설마 대장의 행동이 이상했던 게
딥바이트한테 물려서 사고 회로에 이상이 생겼다?
그 녀석 가만 안 둬!
피해가 더 커지기 전에 딥바이트를 봉인해야 돼.
하지만 바닷속에 있는데 어? 어떻게 유인하지?
걱정 마. 나한테 생각이 있어.
어?
먼 옛날 아름다운 안드로메다 공주는 왕국을 위해 바다 괴물의 제물로 바쳐졌어요. 그때 용사 페르세우스는 용감하게 괴물을 물리치고 공주를 구해냈죠. 크게 기뻐한 국왕은 페르세우스에게 큰 상을 내렸고 백성들은 그의 영웅담을 오래오래 기억했답니다. 이른바 민계로 바다 괴물을 유인하라! 안드로메다 대작전!
싫어!
엥, 왜?
왜냐니 어째서 우리가 상어밥이 돼야 하는 건데?
뭐야, 안나랑 크레스트는...
애초에 미인한테 반해서 쫓아오는 메탈 카드봇이 어딨어?
준, 그냥 네가 용사가 되고 싶었던 거 아니야? 고마워, 준.
넌 역시 최고야.
그런 거야, 준?
아, 아, 아니, 그건 모함이야. 그럼 다음 작전. 먼저 너희 모두가 바다로 잠수하는 거야. 그리고 다 같이 큰 소리를 내면서 수심이 얕은 곳으로 딥바이트를 몰아넣어 꼼짝 못하게 한 다음 콱 하고 무찌르는 거지.
정말 할 거야?
그럼!
소금물에 몸을 담그면 녹였을 텐데.
에? 메탈 카드봇도 의외로 연약하시네.
난 헤엄 못 치는데.
걱정할 거 없어. 바다 밑을 그냥 걷기만 하면 되니까.
아, 하지만 이 작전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
약점이라고?
어? 약점?
뭐 하는 거야? 평범하게 말해주면 안 될까?
아까 내 말 못 들었어? 딥바이트는 눈앞에 보이는 건 모조리 물어뜯는다고. 접근하다 걸리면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지.
잠수함은 사용할 수 없을까?
딥바이트가 더 빨라. 금방 잡아먹힐 거야.
프로판 가스통을 띄워서 폭탄 대신 사용하는 건 어때?
날아가 버리면 어떡할 건데?
우리 목적은 상어 퇴치가 아니라고요.
아빠한테 어? 부탁해서 이 일대는 선박 운행을 금지시켜놨어.
역시 안나 든든해.
고작 이게 다야? 아, 좀 더 생각해보라고. 이게 몇 시간째야? 계속 말도
왜 여기 있어?
응?
함께 딥바이트를 잡을 방법을 생각해봐야지.
아, 실은 말이야.
뭐?
에?
친구? 그 바다의 무법자랑?
아, 녀석이 거칠긴 하지만 다짜고짜 아무나 물어뜯는 그런 녀석은 아니었어. 대체 뭐가 녀석을 그렇게까지 난폭하게 만든 건지. 에휴.
좋아, 다 됐어. 우선 머스라이드의 크레인 부지를 낚싯대로 사용하는 거야. 미끼를 끼우고 바다를 향해 던져 넣는 거지. 달려든 딥바이트를 머스라이드가 낚아올린다. 이름하여 거대 상어 외줄 낚시! 머슬하이드 set up!
뭔데? 어? 이, 이봐! 미끼라는 게 설마!
가자, 머스라이드!
왜 나냐고!
미끼 낚시의 요령은 바로 밀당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게끔 연출해서 상대를 유혹하느냐에 달려있달까.
어, 이렇게?
좋았어, 끌어올려!
안 돼, 너무 무거워! 다 같이 힘을 합쳐보자!
영차! 영차!
끊어졌어!
그, 그럼 어떡해?
레드블리츠, 평생 널 잊지 않을게.
멋대로 보내지 말라고!
이 녀석!
무사했구나.
무사는 무슨! 저 녀석한테 물려서 진짜 죽는 줄 알았다고!
이건... 어?
상어 이빨이네?
와, 좋았어. 다시 한번 외줄 낚시 작전으로!
이번엔 네가 직접 해보시지!
준!
어? 머스라이드!
준! 이건 뭐야?
너도 수영 못하잖아!
아, 잘못했다니까.
준!
저 녀석! 야, 너!
잠깐, 레드블리츠!
자, 준을 꺼내줘.
음.
준!
내가 왜 여기에?
다행이다.
아, 딥바이트? 나 알아보겠어? 네. 글로버, 너도 이별에 와 있었던 거야?
음. 근데 바다의 무법자가 꽤나 신사적인데?
바로 저거 때문이었어.
이 이빨 말이야?
누구랑 같은 처지래. 딥바이트도 충치 때문에 많이 힘들었나 봐.
아, 충치 생각했더니 갑자기 더 아픈 것 같아.
내가 뽑아줄까?
사양할게요.
자, 됐어.
덕분에 새로 태어난 것 같군. 정말 고마워.
이 정도로 뭘.
보답을 하고 싶어. 뭐든 좋으니까 말해.
뭐든?
응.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면.
그럼 우리 동료가 되어줘.
좋아.
어?
아, 딥바이트 괜찮겠어? 난 한 입으로 두 말하지 않아.
해냈어.
잘됐다, 준.
좋았어. 메탈카드봇 체인지 온! 레드 블리츠.
난 이 녀석을 동료로 인정할 수 없어.
레드 블리츠.